아, 오늘 그거나 할까 그냥? 사이보그 각성? 할 것도 없는데 사보각을 하려면은 뭐가 필요하죠 님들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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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있는데 지금 나를 볼 때 사람들이 이런 느낌이구나. 귀엽네 나. 자, 일단은 오늘은 사보각을 하기 위해서 이 녀석한테 말을 걸어야 되는데 무슨 똥폼을 잡고 있어. 일단은 이 녀석한테 말을 걸어서 사이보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말을 걸어보면, 아, 이 녀석이 말이 많네. 아, 말이 많아, 말이 많아. 자, 100만원이 든다고 합니다. 100만원. 아, 너무 적게 들어. 100만원 일단 배워주고요. 사이보그를 배웠습니다. 일단 스킬 세트은 5개가 있고요. Z 뭐냐 이건? 아니, 상당히 쓰레기인데 이거? X? 어잉? 뭐야 이거? C? 오, 괜찮은데. V? 이게 아마도 내 체력이 깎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마도 이런 식으로 폭발을 해버리는. E가 뭐야? E가 힐. 아, 자가 힐이네요. 자가 힐. 제가 듣기로는 이 사이보그 각성이 정말 쓰레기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이 쓰레기 주먹 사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써야 될까? 이 사람한테 말 한번 걸어볼게요. 말을 걸면은, 아, 이 사이보그 각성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말이 많네. 자, 철 1500개랑 스크랩 1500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Yes를 눌러주면은 아이템이 나가게 되고요. 자, 이제 이 녀석한테 말을 걸면은 얘도 말이 많네. 이제 이거 카이도를 잡으면 된다고 하는데 한번 잡아볼게요. 빵! 잉. 아, 100? 야! 내 에너지를 다 모아서 폭발을 했는데 100밖에 안 들어가? 펑. 45,000? 잠깐만. 자, 이제 이 녀석한테 말을 걸면 된다고 합니다. 바로 한번 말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아, 말이 많아 이 친구들 진짜. 자, 철 3,000개, 히드라 꼬리 2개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1개만 된다고 합니다. 이거 오류라고 해요. 로스트루비 10개, 해지가 3개? 아니 너무 비싼데 이거? 일단 해지가 3개가 된다고 합니다. 아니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이거. 아, 정말 비싼데 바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바로 구매. 와, 사이보그 각성을 완료를 했습니다. 여기서 스탯부터 좀 초기화를 해주도록 할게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스탯 초기화 하고 님들아, 이거를 4000, 4000, 4000, 4000으로 가는 게 어떨까 님들아? 어때 어때? 나쁘지 않지 않나요 님들아? 아니 나빠. 왜 나빠? 일단 체력은 5000이 맞긴 해. 리뷰하는데 주먹 5000으로 가야죠. 에이, 그럼 어떻게 이겨? 주먹 5000으로 가야 되나? 아, 일단은 오늘의 영상은 사보각 그거니까 주먹 5000으로 가고요. 열매 4000으로 갈게요. 자, 일단 그러면 열매는 바로 눈눈 들어주고요. 눈눈이면은 아주 맛있지. 아니지, 눈눈이 필요 없지. 노견면전이면 바로 빙약 들어주고요. 빙약 바로 먹어. 눈눈 버려 그냥. 바로 버려주고 데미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일단 Z. 오, 13,000. 오, X. 오, 12,000? 센데? 잠깐만. C.
오, 파이어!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엥? 아, 데미지 왜 이래 이거? 사기다! V. 아, 모드 변경 V가 Z? 아, 이게 이거구나. 자동 공격인가 보네 이거. 아, 이거 위치도 바꿀 수가 있네 이렇게. 아, 뭐야, 사기인데? 잠깐만. 이제 E가 체력 회복이고 이게 C 사거리가 엄청나게 긴 걸로 알고 있는데, 자, C를 누르면 여기 있는 사람까지 닿게 됩니다. 야, 사거리가 엄청나게 길어요 이거. 이게 체력이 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체력이 달게 됩니다. 2로 힐하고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평타도 이렇게 되네. 아, 체력이 다네. 근데 엄청 세네요 이게 평타가. 아, 이게 검으로, 와, 진짜 세다 이거. 자, 사보각 엄청 사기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바로 PVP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빅빛이네. 아, 잠깐만요. 진짜 저기요. 슛! 아, 이거 왜 안 맞아 진짜. 화염방사! 아, 그렇지, 맞았다. 2000? 아, 진짜 잠깐만. 가라 개! 슛! V! 그렇지. 여기! 그렇지? 아, 진짜 에바야. 아, 나 소혈캔을 안 썼구나. 맞네. 아, 소혈캔을 안 썼네. 맞네. 아, 그러네. 슛! 아, 까비? 뭐가 까비야. 하나도 안 아까운데. 슛! 그렇지! 이 녀석아! 왜 까불었어? 슛! V! 슛! 슛! 어! 슛! 가라, 개! 나이스! 아, 좋았다. 오, 슛! 이 녀석아! 헤헤. 안 되지! 슛! 잠깐만, 뭐야, 이거? 여기!
아싸.
화염방사!
만 채울까?
아! 아, 잠깐만! 아, no. 잠깐만. 잠시만. 힐 한번 해주고? 이게 힐이거든! 사기네요, 이거? 힐하면 되네, 여기서 그냥. 쌍, 쌍, 여기! 맞아라, 맞아라! 얼어라! 화염방사! 가버려! 아, 이게 화염방사거든. 아, 좋았습니다. 이게 바로 사이버 각성. 여기! 얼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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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라! 슛! 아, 야, 이거 왜 안 맞아? 아, 잠시만요. 슛! 에이! 잠시만요. 제발! 아! 아, 잠시만요. 야, 이동기가 없어, 이동기가 없어. 슛! 가라, 개! 쾅쾅쾅쾅쾅! 화염방사! 가버려, 가버려! 안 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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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슛! 아, 이거 왜 안 맞아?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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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 이래서 얼어. 잠깐만, 얘 견문 뭐냐? 견문 아니지, 진짜. 견문 아니죠, 이 녀석아? 가버려! 견문을 켰지만 제가 이겼습니다. 어? 이거 얼어주나? 얼었다.
나도 얼었는데, 근데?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얼었어! 죽어라, 이 녀석. 가버려! 화염방사! 야, 이거 왜 안 죽어? 잠깐만. 화염방사! 어? 죽었나? 가버려? 아, 이게 바로 용의 분노! 이 녀석아. 화염방사! 아, 이거 왜 안 맞아? 화염방사 진짜 사거리 길다며. 모드 변경. 슛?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슛! 아! 아, 진짜 사이보그 진짜! 슛! 맞았쥬? 화염방사! 아, 화염방사 왜 안 맞, 아, 가버려? 야, 뭐냐? 화염방사에 죽어버렸는데? 바로 기습! 아, 뭐야, 이거? 아, 잠시만요! 잠깐, 잘못했어, 잘못했어. 어, 맞았죠? 맞았죠? 슛? 슛? 어, 뭐야? 어, 어디 갔지? 어? 슛! 맞았죠? 슛! 어, 야, 이거 아니, 가버려! 야, 모드 변경이 돼 있었네, 이거. 아, 모드 변경 뺄게요. 아, 이거 Z를 꾹 눌러야 되는데, 한 번밖에 안 눌렀네. 아, 좋아요, 좋아요. 하지만, 이겼습니다. 아, 뭐야, 이거! 슛! 아프죠? 하지만, 어디냐, 여기다! 야, 이 녀석아! 어? 어라? 헤헤, 슛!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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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아프죠? 화염방사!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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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어, 이거 안 죽어, 잠깐만. 슛! 가버려! 아, 좋았습니다. 이게 바로 빙약 플러스 소캐 플러스 사이보그예요. 아, 좋아요. 펑! 화염방사, 화염방사! 제발, 어? 어라라? 슛! 제발! 맞아라! 어, 아, 이거 안 맞아, 이게? 아, 제발 얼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제발 얼었으면 좋겠는데? 슛! 사이보그, 사이보그 가버려! 야, 많이 쳐, 얘들아, 많이 쳐, 잠깐만. 저기요, 괜찮아요? 어? 그러면 얼텐데, 아마? 슛? 슛? 평타, 평타, 평, 슛! 사보각, 사보각! 화염방사! 가버려! 야, 너 뭐냐? 야, 이 녀석 내가 옆에 붙어있는데, 이거? 야, 떨어지기 싫나봐, 나한테서. 이 녀석. 아니, 지금 일각으로 바꿨는데, 사이보그 각성이 남아있네요? 나한테서 떨어지기가 싫나봐. 그새 정들어가지고. 아, 이 녀석, 이 녀석. 아니, 일각이랑 사이보그를 같이 쓸 수가 있다? 아, 스킬을 써도 사라지지가 않네요. 펫이 생겨버렸어. 죽으면 사라지나, 혹시? 안 돼! 아! 내 펫! 아, 내 펫 어디 갔어? 내 펫은 저를 떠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보각 한번 써봤고요. 정말 쓰레기인 것 같아요. 절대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버프 먹으면은 그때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